우리가 아무리 유튜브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해도 제가 방송에서 못했던 이야기 또는 좀 책에서도 못했던 이야기 또는 환자들 진료실에서 못했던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시간적 제약, 공간적 제약, 상황적 제약에 의해서 말씀을 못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이 박주홍 TV에서는 제가 정말 실질적으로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환자와 보호자들이 용기를 가지고 이 파킨슨병이라는 놈을 쫓아낼 수 있는 그 방법을 강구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우리가 파킨슨병이라는 것을 이기기 위해서는 이 파킨슨병이라는 놈이 어떤 놈인지, 어떤 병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두려움도 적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파킨슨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어렵고 딱딱하다고 해서 우리가 피해서는 안 됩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 파킨슨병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킨슨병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그림에서도 보듯이 뇌의 중간 부위를 중뇌라고 하죠. 중간 부위에 이 중뇌의 흑색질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흑색질이 영어로는 어렵죠. Substantia nigra라는, 여기가 흑색질이에요. 여기서 좌우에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이제 파킨슨병을 예방하는 도파민이 이제 만들어지는 곳인데, 우리가 콩팥하고도 비교를 해보면 콩팥이 두 개가 양쪽에 있는데 이 흑색질도 그런 식으로 나비 모양으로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콩팥이 하나 없어도 한쪽만 있어도 우리가 이 기능이 온전하면 살아가는 데 지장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파킨슨병도 PET-CT라고 해서 PET-CT를 찍었을 때 한쪽이 모양이 안 나오거나 거의 퇴화가 됐더라도 이 다른 쪽의 그 흑색질 세포, 신경세포가 강화가 되고 더 튼튼해진다면 이쪽 그 부족한 것을 메꿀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파킨슨병이라는 진단을 받았더라도 좌절하지 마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 파킨슨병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뇌의 중간 부위, 중뇌의 흑색질, substantia nigra라고 하는 곳에서 도파민이라고 하는 그 신경을 전달해주는 물질이 생기지 않아서 발생하는 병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뭐냐? 흑색질이라고 하는 신경세포가 노화든 어떤 원인이든 퇴화가 되고 따라서 없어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생활 습관을 가지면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3대 증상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진전, 강직, 서동증이라고 하는 운동장애가 나타나는 질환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감각의 장애라기보다는 운동의 장애다. 근육의 병이다. 이게 파킨슨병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파킨슨병을 정확하게 알고 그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 관리와 극복에 도움이 된다. 이걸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처럼 그 파킨슨병이라고 하는 것은 그 치매 중에 그 알츠하이머 병처럼 뇌신경이 퇴행하는 신경퇴행성 질환의 하나입니다. 퇴행이란 게 뭐죠? 어린아이처럼 약해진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저는 파킨슨병 진단을 받으면 최소 3년 정도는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발달하는 과정을 거쳐야 극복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기가 처음 태어났을 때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부모의 지극한 보살핌으로 아기가 돌이 지나게 되면 걷게 되잖아요. 기적 아닙니까? 기적이죠. 걷게 되고 또 2살, 3살 지나면서 말을 하게 되고 말도 뭐 얼마나 창조적으로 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뭐 못하던 행동들도 자기가 응용해서 이렇게 개발을 시키고 발달시키죠. 마찬가지입니다. 파킨슨병이 왔다는 것은 뇌신경세포가 죽었다는 거죠. 그러면 살아있는 뇌신경세포가 그것을 메꿔야 되는데 다시 태어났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아기가. 그래서 파킨슨병 환자를 둔 가족의 보호자들이 너무 힘들죠. 사람은 성인이고 어른인데 행동은 애기처럼 하니까. 하지만 그러니까 환자죠. 그러니까 환자죠. 환자가 몸만 병이 난 게 아니고 뇌도 병이 났지만 마음의 병이 더 크게 난 환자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갓 태어난 아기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행동을 실수한다고 해서 막 나무라지 않죠. 아이고 아이고 더 잘할 거야 이렇게 격려해 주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파킨슨병 환자들도 아기처럼 10번 잘하다가 한 번 안 좋은 소리를 하면 충격을 받습니다. 환자들은. 100번 잘하다가 한 번 잘못하면 보호자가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면 그 한 번으로 어마어마한 충격을 받고 그 99가지 잘했던 게 다 무용지물이 되는 게 그게 파킨슨 병입니다. 그 정도로 마음의 병이다. 마음의 병이자 몸의 병이다. 뇌의 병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 흑색질이라고 하는 것은 뇌간의 일부분인 중뇌라고 하는 부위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뇌세포가 밀집되어 있고 크기가 손톱 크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조그마한 손톱 크기에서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만들어져서 기저핵이라고 하는 그 부위에, 대뇌 부위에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기저핵의 도파민이 결핍되게 되면 파킨슨병이 생기게 된다. 이렇게 확실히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도파민이 부족해진다고 해서 이 파킨슨과 관련된 증상이 바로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뇌의 도파민 농도가 한 80% 이상 감소할 때, 그때 비로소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이 파킨슨병이란 증상을 처음 느낄 때는 이미 적어도 몇 년 전부터 파킨슨병이 진행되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이 들면서 발병하는 대부분의 파킨슨병의 경우에는 여러 연구를 통해서 유전적인 요소는 거의 영향이 없다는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이 후천적인 원인이란 얘기죠. 하지만 40세 미만의 젊은 나이에 발생하는 파킨슨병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부에서 유전적인 요소가 관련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킨슨병은 질환이 천천히 진행이 되고 증상이 조금씩 조금씩 나타나기 때문에 자칫 노환이나 또 기력이 떨어진 걸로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파킨슨병은 전문 병원으로 오셔서 조기 진단을 받아보아야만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가 진단은 절대로 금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은 국내 파킨슨병의 유병률이 10만 명당 27.8명에 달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에 따르면은 60세 이상에서는 166명을 기록을 해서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서 환자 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령화 사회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파킨슨병 환자는 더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특이한 점이 여성에게 유병률이 높다는 겁니다. 여성이 더 많이 걸린다. 그리고 뇌혈관 질환이나 치매가 있는 경우에는 일반 노인에 비해서 유병률이 4배나 높게 나타났다는 거. 이것도 유의할 점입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인구 고령화와 더불어서 해마다 증가하는 추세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100세 이상 사는 시대가 다가옴에 따라서 파킨슨병도 늘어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매하고는 달리 파킨슨병은 증상이 발생한 후 병원을 찾기까지 환자 또는 보호자의 그 파킨슨병의 인지 여부는 계속 늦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통계 자료에 의하면 파킨슨병 발병 후에 병원 내원까지 이루어지는데 평균 9.4개월, 약 1년 가까이 걸린다고 알려져 있어서 보다 빠른 조기 진단이 시급하다. 그러니까 파킨슨병이 나타났는데도 이거 뭐 노환이겠지. 아이고 뭐 옆집 할아버지도 그렇고 할머니도 그렇고 나이가 들면 뭐 손도 떨리고 관절도 뻣뻣하고 뭐 행동이 늘어지는 거겠지라고 자가 진단을 하다가 그 조기 발견, 조기 치료의 기회를 놓치는 안타까운 상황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킨슨병 외래 환자 1명당 연간 의료비용은 139만 원이고 입원 환자 1명당 연간 의료비용은 864만 원, 즉 1000만 원 가까이 들어간다고 되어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가정경제에도 손실인지 우리가 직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국민건강보험 통계에 따르면 파킨슨병으로 진료받는 환자의 수는 2004년에 3만 9천여 명에서 2010년에는 6만여 명, 그리고 2017년에는 10만여 명으로 10년 사이 2.5배 이상 증가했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파킨슨병의 국내 발병의 평균 발병 연령은 64.1세입니다. 60대에서 많이 이후에 나타나고 2019년 우리나라의 기대 수명은 82.4세로 되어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60대 초반에 파킨슨병이 걸린다면 한 20여 년 이상 파킨슨병으로 고생을 하시는 거죠. 이를 감안한다면 진단 후 약 한 18년 동안을, 약 20년 동안을 파킨슨병을 관리하면서 함께 살아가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1817년에 파킨슨이라는 영국 의사가 파킨슨병을 학계에 처음 보고한 이래로 이제 한 200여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현재 파킨슨병으로 고통받는 환자는 전 세계적으로 몇 명이나 될까요? 예, 우리나라는 한 10만여 명이 된다 그랬죠. 전 세계적으로는 100만 명이냐 500만 명이냐 아닙니다. 1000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죠. 하지만 지금까지도 파킨슨병은 치료할 수 없는 병으로 간주되고 있죠. 증상을 완화시키는 약물이 있지만 근본적인 치료제는 없기 때문입니다. 근본적인 치료제가 없는 이유는 바로 파킨슨병의 원인을 하나로 아직 찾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완치가 없고 근본적인 치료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그 증상 각각에 대한 조절, 완화 또는 관리하는 그런 처방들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에 너무 우리가 낙담하거나 좌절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치료가 원인을 아는데 치료가 안 되면 이건 정말 불치의 병이죠. 불치의 병이고 정말 완치가 불가능한 병이다, 이렇게 되겠지만은 원인을 아직 확실히 몰라서 완치가 없다는 표현을 쓰고 증상에 대한 관리와 치료는 가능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회복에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현대사회는 뭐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초고령화 사회고 또 노인의 인구가 증가하고 또 100세 시대가 다가오고 또 출산율이 저하되기 때문에 노인성 질환이 사회적으로 대두되기에 딱 좋은 환경에 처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이는 <clears throat> 누구나 시간이 지나면 흘러가면 필연적으로 나이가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노인성 질환은 남의 일이 아니고 바로 나 자신의 일이기도 한 겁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관심을, 파킨슨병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을 우리가 개인과 사회, 국가가 다 가지고 우리 공동체에서 같이 이제 극복하려는 노력을 보여야 한다는 것이 제가 파킨슨병을 매일 진료하고 치료하는 의사로서 정말 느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또 무서운 말이지만 이 엎친 데 덮친다고 파킨슨병과 치매는 약 40%의 확률로 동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파킨슨병을 앓는 환자가 100명이 있다. 그러면 약 40명 정도는 치매로 전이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파킨슨병 걸린 것도 억울한데 파킨슨병 치매가 걸리면 어떻게 되죠? 가족도 못 알아보고 대소변도 못 갈아서 기저귀를 차야 되고 파킨슨병으로 휠체어 타야 됩니다. 침대에 누워서 남은 여생을 보내야 됩니다. 이게 얼마나 무시하고 끔찍한 일입니까? 그래서 이 두 질환 모두가 노화에 의한 뇌 기능의 이상에 의한 그런 병이란 공통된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 엄연하게는 다른 질병입니다. 그리고 두 질환을 또 모두 앓고 있게 되면 이거는 더 치료도 어렵고 케어도 어렵고 상당히 그 보호자들도 힘들어지기 때문에 두 질병이 각각 걸려서도 안 되고 또 더군다나 같이 와서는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파킨슨병에 대해서 아주 준비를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파킨슨병은 그러면은 왜 걸리는가, 파킨슨병이 걸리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부터 설명을 차근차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